자, 이 제사는 이제 앞에 거는 안 들어가도 되는 거니까 제가 안 했어요. 지금의 예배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예배. 여러분, 예배를 영어로 뭐예요? Worship. 그죠? Worship이라는 거는 worthy. 그리고 플러스 ship이에요. 그러니까 worthy라는 건 뭐? 가치가 있다. 가장 귀중한 어, 그런 가치를 그분에게 드리는 그게 예배예요. 그러니까 그분을 귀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귀히 여기다 그 말에 파생된 어원은 어디서 왔냐면 간, 간 있죠. 신장, 우리 몸 안에 간이 장기 중에 제일 무겁잖아요. 네, 그래서 그 간이라는 단어에서부터 파생된 무겁게 여기다, 귀중히 여기다 하는 그게 worship의 어원이에요. 그래서 어원, 예배는 뭐냐면 하나님을 존귀 여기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신, 되시게 하는 그런 예배니까 사실은 우리 예배에 사실 긴장이 좀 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어, 또 정말 여러분 귀한 거 누가 손님이 온다 그럴 때 하, 뭐 꽃꽂이 뭐 막 무진장 신경 쓰잖아요. 왜? 귀한 분이 오시니까. 그것처럼 우리 매번의 우리의 예배를 정말 가장 최고의 majesty. 예? 우리 여러분 무슨 왕이 내가 저 우리 박 집사님 이제 스웨덴에 놀러 가게 됐어. 둘이 트립을 그때 어떻게 돼갖고 스웨덴 왕궁에서 어그 한국의 미스타로 박이가 온다고 그러는데 야, 우리 왕국에 좀 초청을 해라. 그 만약 초청 받았어요. 그러면 반바지에다 그냥 슬리퍼 신고 가요? 어머, 그냥 초청 안 하는 게 더 나을 정도로 막 신경 엄청 쓰이잖아요. 그죠? 왜? 최고의 그 high majesty, 그 최고의 권위자가 날 불렀으니까 거기에 맞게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그것처럼 예배자는 사실은 그런 그 들뜸과 감격, 그거 가지고 주일에 예배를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갖고 있으면은 예배의 태도가 달라져요. 그 다음에 이 예배라는 게 이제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샤하, 여기 보면 예배, 샤하라는 뜻이 있고, 아보드, 두, 두 단어를 제가 써놨는데요. 이 샤하라는 거는 엎드린다, 절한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 그 사자들도 이렇게 그 동물들의 세계에서 딱 이제 수, 왕수시 있잖아요. 그, 딱 걔가 다 다스리고 있는데 어느 날 딴 동네 오든지 아니면 그 중에 하나가 커갖고 이제 탁 덤비죠, 권위에. 그래갖고 새로 내가 이기면 이제 걔가 왕이 되는 건데, 끝날 때 어떻게 끝납니까? 딱 하다가 지면 딱 수그려요. 땅에 딱 엎드리는 거예요. 동물 똑같아요. 개도 뭐 이렇게 적대 보니까 뭐 사자같이 생긴 개가 세 마리 나왔는데 막 그냥 엉켜갖고 막 싸우는데 나중에 가만 놔둬보면 뭐 물리든 어쨌든 딱 끝나면 지는 애가 꽁지를 뒤로 돌리든지 아니면 땅바닥에 배를 대면 끝난 거예요. 그럼 공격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졌다. 네가 위고 내가 아래다. 그러니까 동물은 새도 제일 높은 데 올라가 있는 독수리가 제일 대장 독수리. 밑에는 밑에 있어야 돼요. 누가 괜히 올라왔다가는 그냥 공격당해요. 그러니까 높은 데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 요즘에 개 그 교육 뭐 나오잖아요. 개 선생님, 강 뭐는 선생님 나오잖아요. 모든 문제 있는 집 신고를 받아가지고 가보면 그 개가 어디 있어요, 주로? 소파에 등받이 위에 올라가 앉아있어. 그 집에서 거기가 제일 높은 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통제한 거야. 왜? 앙 하고 뭐 사람 오면 깨물고 앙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내가 이제 이 여기를 접수했다. 그래갖고 다다닥 올라가면 사람만 모이면 얘가 소파에 제일 위에 올라가요. 그래서 그 강 선생이 가면 어떻게 해요? 줄을 묶어갖고 확 잡아당겨갖고 발로 확 옆으로 밀면은 다 앉아. 그걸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이게 놔뒀더니 기고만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원리는 간단해요. 너의 위치로. 딱 끌어서 확 밀면 이게 위치. 근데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대다가는 하나님이 탁 끌어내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위치를 잡아야 돼요. 우리는 예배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천주교에서 그 사제가 될 때에 그 이제 우리 목사 안수식 있잖아요. 그것도 거룩하게 잘해요. 그러나 천주교 그 사제가 뭐 서품을 받을 때는요, 어떻게 하죠? 맨 땅바닥, 흙바닥에 엎드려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나는 흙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나를 이렇게 불러서 사용해 주시니 황공무지로소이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땅바닥에 엎드려서 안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배라고 하는 것은 엎드리다, 절하다, 경배하다, 이게 다 일맥상통하는데 자세는 이렇게 하는 자세가 아무것도 없다. 다 엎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아보다라는 단어는 이제 여기 예배의 또 다른 요소가 뭐냐면 봉사한다, 섬긴다, 봉헌한다, 뭐 이렇게 뭔가를 드리는, 나의 시간을 드리고 재능을 드리고 모든 것들을 다 드리는 시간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써놓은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율법에 의해서 이걸 다 지금 지키고 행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율법에는 세 가지 법이 있는데 도덕법, 의식법, 그리고 시민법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도덕법은 십계명 뭐 이렇게 하지 마라, 뭐 그런 사람에게 인간의 도리. 거기 보면 인간의 도리가 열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식법은 제사법. 우리 그 의식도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시민법은 주로 이제 사회의 규범인데, 민수기, 레위기, 신명기에 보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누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뭐 잘못하면은 어떻게 하고 뭐는 어떻게 배상하고 너무 자세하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민법, 이 세 가지가 율법에 포함된 내용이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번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번제는 여기 번제, 우리가 불 화자도 들어가고 이런 거 보면은 냄새도 들어가고, 한문에 불을 태워서 냄새를 올려드린다는 거죠. 번제는 그 뜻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런 단어의 뜻을 번제에다 붙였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번제 그 우리 여러분들의 그 교재에 보시면은 이제 하나씩 이렇게 좀 나가게 돼 있죠. 네. 저도 교재를 보면서 해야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번제의 제물, 이 번 번제의 제물. 여기 제물은 세 가지를 바치게 돼 있어요. 소, 그 다음에 양이나 염소, 그 다음에 새. 새는 되게 비둘기, 새끼 비둘기. 왜냐하면 없는 사람들은 이제 제물이 없기 때문에 조금 돈이 덜 나가는 걸 해야 되는데, 어, 나중에는 이제 이 제물을 편의를 위해서 팔지만 보통은 자기의 그 사람들이 베두인들 같이 다 처음에 농사 진 게 아니었잖아요. 목축을 했죠. 그러니까 목축하면서 갖다 드릴 수 있는 거는 뭐 동물들이죠. 그래서 어, 이 세 가지 번제의 제물 종류가 세 가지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괄호넣기 십칠 페이지 이 번에 뭐 없는 것으로 드려야 한다. 흠, 그렇죠. 아, 뭐 눈 짝짝이. 요즘에 개는 또 눈이 짝짝인 게 더 인기예요. 근데 예, 그 규, 균형이 잡힌 것보다 양쪽이 뭐 다른 게 더 비싸고, 예, 예. 참 사람들이 이상해요. 예. 예, 고양이도 그렇고 이 대칭형을 싫어하나 봐. 대칭. 근데 하나님이 그 대칭 다 딱 만들었거든요. 대칭으로. 예, 그래서 여러분 뭐가 날 때 이쪽에 나고 이쪽에 안 나면 그거는 피부 스킨 트러블이에요. 근데 이쪽에도 나고 이쪽에도 나고 몸에 뭐가 났는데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대칭으로 나오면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모든 이 무슨 점, 그러니까 또 무슨 종기 이런 게 딱딱딱 대칭으로 딱 나타나면은 속에서 문제가 생긴 거고, 이쪽에만 있고 뭐 이러면 여기에 이제 스킨의 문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흠 없는 제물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흠 없는 제물. 우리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또 남대문에서 장사하시던 어르신들, 헌금 옛날에 다 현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돈을 금고에 둘 시간이 없으니까 머리들이 좋아요. 돈을 어디다 놓으면 섞여갖고 또 사람 손 타잖아. 그러니까 고무줄로 해갖고 바구니에다 넣어놨어. 그거는 못, 못 훔쳐가지. 지금 여기 사, 사람이 서 있으니까. 그래서 바구니에다 갖다 집어넣어. 나중에 현찰 이렇게 되면 그냥 집에 올 때 막 가마니로 현금을 갖고 왔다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잠을 못 잔대, 밤에 와서 쉬느라고. 옛날 기계도 없어가지고. 근데 주일이 토요일이 되면은 그 현찰 중에서 방바닥에서 쫙 펴가지고, 예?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새 거, 그 마음, 하나님께 드리는데 흠없는 거, 제물을 드려야지 하는 거, 오늘 현대로는 그런 의미를 갖고. 그 다음에 삼 번 제물에 모하여 드린다. 제물에 안수하여 드린다. 왜 제물은 나의 죄를 걔가 대신 지는 거니까. 미안하죠. 제물한테 미안하죠. 잘못은 내가 했는데 너 좀 대신 죽어야겠어. 그래 데리고 가는 거니까. 제물이 <clears throat> 대신, 예, 대신, 그래서 대신하는 그 상징이 이제 안수할 때 이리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 번제는 이제 복잡합니다. 짐승을 잡아서 피를 빼고 가, 가죽을 벗기고, 어, 근데 가죽은 안 드려요. 가죽은 태우고 뭐 하는데 좀 저기 한 것 같아요. 그 살덩어리, 고기 뭐 이런 것만 드리는 건데, 번제 흠 없는 거 우리 최선의 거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제물에 안수하여 드린다. 내가 지은 죄를 얘한테 해갖고 걔가 죽음으로써 사죄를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제물에 뭐는 내 피는, 내가 답 써놓은 걸 집에 줬나? 답을 계속 안 해. 네? <coughs> 내가 모범 답안은 이게 다 여기다 답이 다 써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삼 호 사십사 년 차니까 뭐 좀 답이 나오는 거지.
제물의 피는 단 사면에 뿌려진다. 그러니까 이제 그 번 태우는 데다가 피가 들어가면은 잘 안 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건 사면에 뿌리고. 그러니까 그 제단이 어떤 색깔이에요? 놋으로 쌓았지만은 거의 핏빛이죠. 그죠? 제단의 색깔은 피가 그냥 왜 한두 사람도 아니고 제 속죄제, 번제제 뭐 짐승 갖고 왔을 때 잡으면 그 피를 사, 사방에다 뿌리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삼 번 여기 보면 번제의 영적 교훈. 먼저 뭘 벗긴다? 네, 가죽을 벗긴다. 가죽은 사실은 어, 우리 인간의 면에서 볼 때는 하나님 앞에 위장, 위선, 우리가, 우리가 사람이 그냥 그대로 나오질 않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속일 수 없는데도 우리 뭐 어떤 정확하고 좀, 예? 외식. 바리새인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거룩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그들의 하는 일들이 거진다? 외식이에요. 겉으로만. 알맹이는 없고 껍데기만. 근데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처음부터 껍데기를 배우게 돼요. 근데 껍데기를 배우다가 알맹이를 뭐가 있는지 알아야지, 알맹이에 접근을 못하면은 그건 정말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되려면 여기 가죽을 벗긴다는 거는 정말 자기를 적나라하게 딱 하나님 앞에 내놓는 거죠. 짐승도 가죽을 벗겨. 여기 하나님 앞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각을 뜬다고 했어요. 각. 각 뜬다는 거는 이제 토막을 내는 거예요. 잘라서 이게 덩어리채로 드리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먼저 어, 요거는 이제 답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먼저 무엇을 자른다? 소, 머리, 다리, 뿔. 네, 뿔을 자른다. 네, 제일 먼저는 네, 뿔도 어떤 의미에서는 소에게 뿔은 제일 상징이에요. 뿔이 멋있게 생긴 양이나 소, 이게 대장들이 보면 뿔도 멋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도 어떤 의미에서 어떤 나의 교만, 또 뿔이 소는 깨물거나 이런 것보다 어떤 뿔로 대충 공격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남에게 상처를 준다든지 우리 뿔과 같이 도도하게 고개를 쳐든다든지 이런 제일 먼저 그래서 뿔부터 어, 잘라요. 순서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다리를 자릅니다. 다리. 네. 다리를 잘라요.
세상으로 나가던 그런 다리. 우리 발이, 손이 더 많이 잘못해요? 발이 더 잘못해요? 발이 데리고 가니까 그 다음에 손이 죄 짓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신발. 그래서 우리 신발을 벗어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여기 거룩한 땅이니까 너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 발이라는 건 신은 우리 의지를 나를 데리고 다니는, 내가 다 딛는 곳, 가는 곳이 이게 신발이잖아요. 나의 의지. 그래서 두 번째는 다리를 자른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는다. 내장은 어, 뱃속에 있는 거죠. 온갖 질병의 온상이 되는 것도 내장에 다 문제가 다 안에서 장기에서 나오잖아요. 마음속에 있는 거. 우리 사람으로 비유하면 내장은 우리 속에 있는 뭐 시기, 증오, 질투 뭐 이런 우리들의 어떤 좋지 않은 성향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죠. 쩍 찌꺼기 같은 게 쌓이기도 하고, 그래서 내장을 씻고 그다음에 정강이를 또 씻는다. 정강이는 그, 그 맨 마지막에 이제 씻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하나하나 다 꼭 어떤 의미를 우리가 부여한다기보다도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할 때는 어떤 짐승을 바쳐라, 또 어떤 방식으로 바쳐라, 이걸 구체적으로 해놓으셨으니까 얼마나 쉬워요. 어떻게 할지는 뭐 여러분 저 만약에 생선, 살아있는 생선 여러분 좋아하죠. 활어, 활어회 맛있잖아요, 그죠? 근데 누가 생선을 사는 걸 갖고 왔어. 그러면 우리 김유지 자매님은 생선 뜰 수 있어요? 눈이 막 왔다 갔다 아직도 왔다 갔다 그러는데, 아유, 그죠? 근데 이제 시집 갔는데 시어머니가 생선을 사는 거를 다섯 마리를 사왔어. 야, 오늘 저녁에 매운탕하고 뭐 좀 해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집어넣어버려? 네?
음.
그 처음에 칼,
결혼, 결혼해갖고 얼마 안 됐는데 저는 이렇게 살아있는 건 상상도 못하고, 네네, 갈치나 낙지나 뭐 이런 거 손도 못 대고, 그런데 이만한 미녀를 오셨어요.
예, 한 상상도 못하죠.
이만해요, 이만해. 음. 보기만 해도 너무 무서운데 이것 좀 다듬어라 하고 딱 주시는 거예요.
비늘부터 벗기고, 예, 예.
근데 우리 그 프랑스에 사는데 뒷집이 이렇게 뒷문이 옆집 할머니 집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기,
그 할머니가 이북 분인데 굉장히 정갈하세요.
음,
그분이, 그분한테 뛰어가고 이야기했더니 오셔서 다 해주시는 거예요. 같이. 근데 우리 어머니가 일어나서 보니까 다 해놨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나
그러니까 살아있는 게 좋은데 다뤄보지 않은 사람은 완전 황당한 거예요. 닭도 옛날에 뭐 다 잡아주기도 했지만 생닭 잡아갖고 와가지고 깍깍깍 이런 걸 갖고 와가지고 이거, 이거 도리탕 해자 그러면 어머니가 <laughs> 잡으세요 그러지 요즘에 어떤 사람들이 그거 잡겠어요. 그죠? 근데 옛날에 어머니들 할머니들은 그냥 쓱. 예. 뭐 어떤 사람은 잡을 수가 없으니까 뭐 도라무 깡통 밑에다가 그 동그란 데다가 목을 집어 들어가서 막 뭐. 하여튼 이 사는 거를 어떻게 처치하는 게 안 쉬워요.
오늘 공부를 못한 거예요.
그런데 에, 하나님은 일단 그 짐승을 가져가면은 잡아라.
<laughs>
그러니까 어찌할 바를 모를 거 아니니까 순서를 정해준 거예요. 어딜 자르고 어딜 자르고 어딜 자르고. 근데요, 여러분 그 제물을 드리는 그 의식이 인간의 지속적인 그런 범죄에 대해서 유일한 해결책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그게 쌓여가지고 그냥 죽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져요. 죄를 지어서 죄인이에요. 어, 어떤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 근데 또 반면에 죄를 짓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는 죄, 죄인이 되는 거예요. 하루에 여러분 몇 번 죄 지어요? 하루에 몇 번 지어요?
많죠.
안 져요? 나 거짓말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런 사람이 최고 거짓말쟁이에요. 그죠? 네, 근데 사람이 악한 거짓말이든 악한 음, 죄든 내 말로도 하고 생각으로도 하고 이런 걸 따져보면 일 년에 각각 수치가 엄청 나오잖아요.
생각이, 생각으로도 지는.
그럼 그거를 요즘에는 다 주님과 해결하고 기도로 해결하니까 정말 너무나 깔끔한 시대지. 옛날같이 뭐 잡으면 바빠요. 동물 그냥 계속 들랑달랑 들랑달랑. 그죠? 몰았다가도 하고 어떤 건이 생겼을 때 건대로 하고 뭐 얼마나
목사님, 근데 그게 질문이 있어요.
네
다른 종교에서는 살생이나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 기독교만 이렇게 구약만 보면 너무나 많은 이 제사 드릴 때 한 번 드릴 때 희생되는 그 짐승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뭐 절기에는 뭐 엄청 많죠.
네, 엄청 많아요, 숫자가.
네. 저 때문에 이거 뭐죠?
한 번 드릴 때. 근데
초막절인가 나팔절인가에 백구십구 마리 우리가 드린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솔로몬의 일천 번제도 우리가 이제 일천 번을 드린 줄 알았는데 일천 마리를, 네, 그래도 네네 다 해서 그렇게 한꺼번에 드린, 네, 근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네. 날마다 네, 그 동물과 뭐가 몇 마리, 뭐가 몇 마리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 동물을 미워하시는 분은 아닌데, 예, 동물이 대신 그래도 사람의 죽음을 대신할 수 있는 적이니까. 근데 다른 종교에서는 뭐 죄를 짓고 사함받고 했는데 뭐가 있나요? 그런 게. 캐토릭이야 뭐 우리랑 같은 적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냥 우리가
예. 절에서는 잘못하면 뭐 불공드려요? 잘못하면. 그거는 뭐 잘해, 잘해달라고 뭐 할 때 입에다가 뭐 돈 주고.
그 대신 불교는 하는 거예요. 왜? 나중에 인과응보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그거 잘한 사람은 그만큼 복을 받고 못한 사람은 그만큼 죄를 받는다 그래가지고 살아있을 때 그거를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예, 인과응보.
네.
근데 사실은 석가모니가 이렇게 설파한 내용 속에서는 윤회에 대한 사상이 사실은 없어요. 윤회.
윤회.
예, 근데 나중에 그게 넘어가면서 하나의 뭔가 혼합돼서 그 사상으로 넘어갔는데, 물론 이제 저쪽 회교 쪽에서는 어, 그 사람들도 이제 잘못하면 나쁜 데 가고 잘하면 좋은 데 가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어, 두 가지에서 덕을 쌓거든요. 성지순례, 회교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바자, 바자가 이게 회교 쪽에서 나온 거예요. 이슬람 쪽에서. 그래서 덕을 쌓, 선을 행하는 거죠. 그래서 바자라는 게 이제 거기서 어, 부자는 돈이나 물건 같은 걸 집 앞에 이렇게 쌓아놓으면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가져가요. 근데 딱 봤는데, 어우, 돈 캐시, 그 다음에 뭐, 막 무슨 크리스찬 디올 향수병, 여기는 아르마니 양복, 뭐 이런 거 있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딱 보는 순간 싹쓸이.
욕심이.
그냥. 근데 그 사람들은 또 자기 필요한 만큼만 가져. 네? 그래서 뭐 그렇게 하는데, 예, 기독교에서 요즘엔 안 하니까, 요즘엔 그렇게 안 하니까, 우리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그런 원리로서 변함없이 피를 지불해야 하는 죄에 대한 그 대가를 묻고 하는 것을 아주 가르쳐주기 위해서, 깊이 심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
근데 전도할 때 이게 제일 걸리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걸 이제 지금의 어떤 도덕이나 윤리나 이런 거로 볼 때에 뭐 그렇게 좀 보는 거죠. 뭐 어떤 분은 야, 나 그 경전 내가 그래서 기독교 막 읽어봤어.
걸리는
그랬더니 아, 좋은 거 많더라. 참. 근데 어떤 분 그 얘기하더라고요. 다른 경전에 없는 개념이 하나 있는데 신약을 읽어보니까 빛.
빛이 세상에 와서 예수님이 빛이요 생명에서 우리에게 빛으로 왔다. 뭐 이, 아, 이거는 놀라운 다른 데 경전에는 없어. 근데 구약 이거 떼내버려. 구약은 못 써. 막 그분이 유교학자인데 읽어보니까 무슨 뭐 며느리하고 시아버지하고 막 얘기나, 이게, 이게 될 책이야? 이게 말이 안 되지? 뭐 이러면서 여기 딱 떼어내버리고 신약은 괜찮대요. <laughs> 그분은 <laughs> 자기가 뭐 괜찮다 그러면 되고 뭐 안 괜찮대요. 근데 오늘 이제 조금씩 우리가 요거는 이제 넘어가면서 여유를 좀 갖고 우리가 클래스를 하려고 그러는 게 이 제사 절기 이거를 오늘날의 나의 삶과 예배에다가 하나하나 적용을 우리가 해야지, 그냥 내용으로서 지식으로서만 배우면은 뭐 그것도 나쁘진 않지만은, 예, 그거는 어, 저는 우리 과목 이 책에서 어, 추구하는 바하고는 좀 다르다.